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은 안구 건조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요즘 이제 가을이 지나서 초겨울이기 때문에 안구 건조증 환자가 상당히 많습니다. 요즘 옛날에는 연세가 들어가지고 안구 건조증이 많이 생겼는데 요즘은 젊은 층에서도 많이 생깁니다. 그래서 우리가 안구 건조증이 왜 생길까, 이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안구 건조증은 우리가 눈물샘하고 여기가 누선이라고 눈물샘이 있습니다. 눈물샘이 있고 그 밑에 누관, 누관이라고 눈물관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쪽에 신경이 마비가 되면은, 마비가 되면은 눈물샘에 눈물이 들어오지를 못합니다. 생성도 못하고. 그 다음에 눈을 이제 이게 정상적으로 눈물이 나왔을 때는 눈을 촉촉하게 적시 준 다음에 이게 눈 표면에서 한 팔십 퍼센트는 증발이 됩니다. 날아가요. 그 다음에 한 이십 퍼센트는 한 삼십 퍼센트 정도는 요 제일 누소관, 요 누소관인데 제일 누소관, 제이 누소관으로 해가지고 코로 들어갑니다. 코로. 코로 들어가는데 요 코로 들어가면 여기, 여기 비루관이, 비루관으로 이제 눈물이 들어갑니다. 들어가서 코를 갖다가 촉촉하게 해줍니다. 코털도 촉촉하게 해주죠. 그래서 코털이 촉촉해야 우리가 밖에서 생활할 때에 먼지라든지 그 다음에 균을 갖다가 뭐 코, 바이러스 균이라든지 코로나 균도 마찬가지, 코를 갖다가 거기서 걸러줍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능하면 집에 가서 밖에 외출하고 집에 갔을 때는 손을 깨끗이 닦고 그 다음에 코를 갖다가 물을 이렇게 들이켜 가지고 한번 코 청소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저는 뭐 어떻게 다른 분은 어떻게 하실지 모르지만 저는 집에 들어가면은 이, 이런 컵에다가 한 세 컵 정도 물을 세면기에 깨끗하게 해가지고 세면기에 받습니다. 받고 그 다음에 우리가 생수 뚜껑이 있습니다. 생수 뚜껑만, 뚜껑에다가 집에서 먹는 식초, 감식초라든지 식초를 갖다가 일반 뭐 사과 식초도 상관없습니다. 사과 식초나 이런 걸 갖다가 병 뚜껑에다가 하나 정도 타가지고 거기서 물을 탑니다. 그걸 이제 휘쳐서 가지고 이렇게 코를 청소하면은 코 속이 따끔따끔합니다. 그러면 웬만한 균은 또 죽어요. 그래서 코로나 예방에도 상당한 효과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눈물이 생성이 안 되는 건 건조증이 오는 거죠. 그러면 여기, 여기 이 부분에 있는 신경이 마비가 돼서 그렇다. 그러면 이 신경을 살려주면 되겠네. 그죠? 그 다음에 그 영풍유류. 눈물, 노인들 보면 이제 연세 드셔가지고 손수건을 가지고 맨날 이 눈물을 닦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이 왜 그럴까? 제일 누소관, 제이 누소관. 이쪽에, 이쪽에 관이 막혔었거나, 안 그러면 이쪽에 신경이 마비가 돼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안과에 가면 어떡합니까? 요 그 누소관 여기를 뚫어주죠. 뚫어줘도 잠시예요, 잠시. 그 신경이 마비 좀 마비가 되면은 이쪽으로 신경이 마비 일부 마비가 되면은 뚫어줘도 잘 안 돼. 그다음에 이제 요 비루관으로 가서 코를 촉촉하게 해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제일 중요한 건 저것을 갖다가 신경 마비된 걸 풀어주는 게 중요하다. 그럼 어떻게 풀어줄 건가? 그럼 뭐 쉽지, 뭐 어렵지 않습니다. 집에서 간단하게 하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요 손 이지하고 이, 아, 이지하고 삼지는 여기 눈물샘 있는데 눈물샘과, 아, 그 누관이죠. 누관하고 그 다음에, 어, 누선하고 있는데 이걸 갖다 댑니다. 그럼 넷째 손가락은 여기 제일 누소관, 제이 누소관 이쪽에 딱 갖다 이렇게 바짝 갖다 붙여요. 양쪽을 이렇게 갖다 붙여가지고 바짝 붙여가지고 팍팍 열이 날 정도로 팍팍 비비줍니다. 눈 동자는 비비면 안 됩니다. 그래 바짝 비비주면은 여기에 자극을 주죠. 그 다음에 이쪽 제일 누소관인데 또 자극을 주게 됩니다. 그러면은 뜨끈뜨끈합니다. 그걸 수시로 해주면 좋다. 아무 때라도 해주면 좋고. 그 다음에 그건 이제 집에서 할 때는 뭐가 또 효과가 있냐. 손으로 하는 것도 효과가 있지만은, 그 다음에 이, 요 솔을 내가 하나 그려놨습니다. 이 솔은 뭐냐. 이 옛날에 그 양복을, 외투를 양복을 입으면 양복에 이제 양복이나 외투에 코트에 먼지 터는 솔이 있습니다. 여기 우리 촌돼지 옛날에 돼지 털이 있습니다. 돼지 털. 돼지 털을 갖다가 검정 돼지 털인데 빳빳해요. 그 돼지 털하고 양복 터는 솔이 있습니다. 그 솔을 가지고 이제 솔을 저게 구입하려고 하면 구입하기가 그리 쉽지가 않습니다. 뭐 어르기 상해가 막 있을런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옛날에 종로에서 저는 하나 샀는데 그 이 천 원짜리 코나 그거 가니까 저기 있어가지고 천 원 주고 샀습니다. 저걸 사다가 한 구해가지고 여기다가 그 신경, 눈물샘하고 눈물관인데 이쪽을 톡톡톡톡 쳐줍니다. 계속 집에서 텔레비전 보면서 그냥 심심하면 쳐줘요. 그 다음에 요 안쪽은 참 치기가 뻔하죠. 눈이 있기 때문에. 여기는 그냥 손으로 이렇게 비벼주시는, 아니면 손가락으로 이렇게, 이렇게 촉촉촉촉 이렇게 쳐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에, 마비된 신경이 에, 오래된 거는 한참 한 육 개월 이상 일 년 정도 해야 되고, 그것도 뭐 얼마 되지 않는 사람은 뭐 한두 달 정도 하면은 신경이 살아나 가지고 다시 눈물이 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에, 제일 중요한 거는 에, 요거 위에 눈물샘인데 누선하고 누관 요쪽에 신경을 살려주는 게 제일 중요하다. 그 다음에 뭐 솔로 때려주는 게 중요하다. 그 다음에 솔, 이게 이제 옛날에 제가 어디서 들은 얘기인데 아주 오래된 구안와사, 구안와사 돼가지고 한의원에 안 가서 침을 안 맞고 병원에 가가지고 그걸 시, 시를 늦춰가지고 그래가지고 치료를 완치를 못했어요. 아무리 가도 안 돼. 그래가지고 입이 약간 들어간 상태에서 그 사람이 한 십 년도 넘었는데 저 솔로 가지고 이 마비된 쪽을 계속 두들겼어요. 한, 한 일 년, 육 개월 정도 두드리니까 약간 입이 반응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한 일 년 두드리니까 정상으로 딱 들어왔어. 그게 이쪽에 마비된, 마비된 일부 신경이 그래도 제대로 살아난 거죠. 신경이 완전히 죽은 건 아니니까. 그래서 그걸 살려가지고 구안와사가 완치됐다는 이런 얘기를 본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소를 갖다가 쓸 때는 한 이틀 요래 쓰고, 왜냐면 여기 얼굴에 지방이 많잖아요. 그러면 솔에 그 지방이 묻어. 그럼 그 균이 생기니까 또 비누물 이래서 닦아간 다음 건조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또 쓰시면 됩니다. 자주로 세척을 해가지고 쓰시면 좋다. 그렇게 이제 손으로 하고 이렇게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에, 이, 이 눈물 나오는 거, 눈물 나오는 거 이쪽에 해주면 되고, 그 다음에 눈하고 간은 상당히 연관성이 많습니다. 우리가 간은 눈에 개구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에, 간이 안 좋으면은 눈도 나빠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요즘 젊은 사람들이 보면은 스트레스 엄청 받죠. 일한다고. 안 그래도 뭐 언제 잘릴지도 모르고 이러니까 스트레스 엄청 받습니다. 그럼 스트레스 받으면 어떻게? 간에 열을 받아요. 간에 열을, 간화가, 그러면 간에 열 받으니까 간음도 손상이 되지. 그러면 간음이 부족하면은 눈에 안구건조증이 옵니다. 그러면 간화가 어떻게? 또 목생화하니까 심화를 갖다가 또 생성을 해. 그 심화가 항진되지. 그러니까 심하고 간이 그냥 열이 항진되니까 눈이 충혈되고 눈이 건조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게 또 머리를 올라간다? 그러면 머리에 열이 그냥 엄청 많이 나죠. 그렇게 되면 스트레스 많이 받고 이러면은 머리 많이 열도 나고 이러면은 머리를 감으면 머리가, 머리 빠지는 게 한 주먹씩 나와요. 스트레스 많이 받으면. 그만큼 스트레스가 안 좋다. 그러니까 스트레스는 본인이 해결해야 됩니다. 그 위에 상관이 뭐라 그러더라도, 아이, 나도 저 입장에 되면은 저렇게 되겠구나. 밑에 또 뭐 부하 직원이 말을 안 들어도, 아, 나도 옛날에는 저랬지. 이렇게 그냥 편안하게 넘겨, 넘기시면 돼. 거기서 스트레스 받으면 못 견뎌냅니다. 간화라서. 그래서 간화가 심하면은 어떻게? 간음이 부족해. 간음이 부족하니까 안구 건조증이 오는 거예요. 그 다음에 간음 부족, 간혈 부족 이런 거 배우셨잖아. 그러면 간혈이 부족하면 어떻게 될까? 그러면 눈이 침침해져.
스트레스 많이 받아보세요. 그러면 간이 나빠져 보세요. 눈이 침침해지면서 눈도 자꾸 어두워져. 그럼 내가 왜 눈이 자꾸 침침하고 어두워지지? 그러면 그거는 간에, 간의 혈이 눈에 개구하니까 눈에 영양을 공급해 주지 못해서 그렇다. 근데 눈이 침침하고 어두워지면 간혈 부족, 그 다음에 눈이 안구건조증이 온다. 그러면 간음 부족, 이렇게 해결을 해 주시면 됩니다. 근데 간음 부족은 이제 어떡하냐? 우리가 무릎을 요거 안쪽입니다. 무릎을 딱 구부리면은 여기 무릎 가면 요 주름살이 딱 그 오금에, 오금 가로금에서 주름살이 딱 끝나는 지점이 있습니다. 거기를 간이 안 좋으면 눌리면 통증이 엄청 아파요. 통증이 엄청 와. 그래서 거기 눌려가지고 아픈 자리야. 그게 곡천 자리입니다. 음, 간경의 합수혈이죠. 곡천혈입니다. 거기다가 침을 할 줄 아는 사람은 침을 하고, 그 다음에 거기서 안쪽으로, 음, 그 꽥 행문 쪽으로 안쪽으로 들어가면은 큰 근이 두 개가 잡혀. 하나는 반막 양근근, 하나는 반근 양근근. 근이 두 개, 그 근하고 근 사이에다가 그 침을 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간음을 보충해주는 혈이다. 그 침을 할 줄 모르는 사람은 그러면 어떡하냐? 거기에다가 은박지를 갖다가 동그랗게, 어, 조 크기만큼 동그랗게 말아가지고 살색 테이프로 두 군데다가 딱 붙여주시고 수시로 이렇게 눌려줘서, 눌려줘서 자극을 시켜주면 그래도 침보다는 못하지만은 효과는 있다. 그러면 또 간혈이 부족한 눈이 침침한 거는 어떡하냐? 눈이 침침한 거는 혈이 부족하니까 눈에 영양을 공급 못해서 그렇죠. 그러면 에, 간의 원혈인 태충, 그 수토혈이지. 토, 토혈이잖아. 토는 비위니까 영양을 공급해 주잖아. 그 수토혈인 그 태충, 음, 태충하고 태백하고를, 태백하고 두 혈에다가 침을 해주면 된다. 그 엄지발가락, 엄지발가락 모서리 요, 그 본절 딱 넘어가 거기 있습니다. 그러면 요 넘으면은 또 태충이 있죠. 거기다가 침을 해주시면 되고, 침을 못하면은 아까처럼 은박지를 붙여가지고 수시로 이렇게 만져주시면 된다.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는 각손 자리가 있습니다. 각손. 이게 삼초경인데, 삼초경인데 우리가 여기 이첨을 갖다가 요렇게 딱 저으면은 귀를 요렇게 앞쪽으로 딱 중간에서 눕혀주셔야 돼. 딱 저으면은 요 귀 끝이 모서리가 여기 딱 닿습니다. 그 모서리 여기 닿는 부분, 예, 머리에. 거기다가 뜸자리를 딱 잡아가지고 뜸을 갖다가 매일 다섯 장씩, 꾸준히 해주세요. 그러면 이 각손 자리는 눈병에는 뭐 모든 눈병이 좋아. 뭐 각막염, 뭐 하여튼 눈, 뭐 다른 무슨 병, 모든 눈병이 좋습니다. 그 각손, 각손하고 태충, 태백, 엄곡, 곡촌 요 다섯 개 해를 주로 이제 할 줄 아시는 분, 침마실 할 줄 아시는 분은 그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일반적인 이제 침뜸 전혀 모르시는 분은, 모르시는 분은 솔로, 제일 좋은 게 이 솔입니다. 옷솔. 요걸로 톡톡 수시로 두드려 주시면 된다. 그 다음에 안쪽에는 이렇게 비벼 주시면 되고, 그렇게 해서 에, 에, 안구 건조증을 해결할 수 있고 또 영풍유료도 해결할 수 있다. 그 다음에 눈과 이제, 에, 간하고 눈와의 관, 눈과 관계는 우리가 집에 가면 랜턴이 있습니다. 랜턴. 랜턴을 보면은 그 전구 다마가 있습니다. 전구가 있습니다. 전구가 있고, 그 다음에 뒤에 배터리가 있죠. 그러면 배터리가 약해지면은 전구가 밝아집니까? 흐려집니까? 배터리가 약해지면 흐려지죠. 그러면 전구, 그 배터리 바꿔줘야 되잖아. 근데 우리 간은, 간을 바꿀 수는 없잖아요. 간을 바꿀 수 있으면 얼마나 좋아. 그러면 간을 어떻게? 간을 좋게 해줘야지. 간을 좋게 해주면 눈도 밝아지고 안구 건조, 안구 건조증은 저절로 해결이 됩니다. 그러면 간을 좋게 하는 건 어떻게 해야 될까? 그러면 제일 안 좋은 게 스트레스. 스트레스. 그 다음에 이제 요즘 젊은 사람들은 일을 안 하고 안, 안 되잖아요. 그 스트레스 해결하는 방법. 스트레스 해결을 잘 해야 되고, 간은 맛은 보면 신맛이죠. 산이죠. 신맛이고, 그 다음 푸른 야채 이런 거 많이 드시고, 그 다음에 가능하면 수면은 여덟 시간 이상 주무셔야 돼요. 푹 주무시고, 그 다음에 편안히 쉬는 게 좋습니다. 간에 좋은 약은 없습니다. 간에 좋은 약. 간에 좋은 약이 어디 있습니까? 간에 좋다고 약을 먹어보세요. 그러면 그 약을 누가 또 해독을 해야 돼? 간이 하잖아. 간이. 그러면 간에 또 더 부담을 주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연세 드신 분은 간이 안 좋으면은 저 어디 조용한데 공기 좋은데 산속에나 어? 이런데 좋은데 막 조그마한 뭐 집 같은 거 하나 얻어가지고 얻어가지고 그런데 생활하시면 제일 좋아요. 술 안 드시고, 그 다음에 푸른 야채 먹고, 어? 그 다음 맑은 공기 마시고 푹 쉬는 게 간에는 제일 좋다. 그 간에는 어, 특별한 약이 없다. 예, 그래서 에, 음, 혈자리가 궁금하시면은 뜸사랑 홈, 어, 인터넷 들어가가지고 뜸사랑 홈페이지에 들어가면은 어, 혈자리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래도 못 찾아보겠다. 그러면 책방에 가세요. 책방에 가시면은 경락학이라고 책이 뭐 많이 나와 있습니다. 거기에 이렇게 혈자리 뒤에 색인표 해가지고 혈자리 찾아보면은 자리가 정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은박지로 하시든지 아니면 솔로, 솔로 두드리는 게 제일 편하죠. 손으로 하는 거하고. 그렇게 해가지고 안구 건조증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예, 오늘은 예, 안구, 가장 요즘 흔하게 발생하는 안구 건조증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